카운트 하겠습니다. 카운트.
Five, four, three, two, one.
본인 구역만 바닥을 커버해 주시면 돼요.
Five, four,
바닥 밟아주시고,
two, one.
아, 실수했다.
바닥 피하시고,
그지 연파 피해요.
바닥 밟아주시고, 양뿌님이 밟아주세요. 네.
아, 이도님 나가세요. 제가 받을게요.
꼭 바닥 끝나면 본인 자리로 복귀를 좀 해주세요. 그래야 바닥이 안 꼬이고 밟을 수 있어요. 세 번째, 이쁘게 왔네, 이번에. 바닥 밟고 이동이에요.
바닥 밟아줘요.
태인님 가세요. 제가 밟을게요.
Two, one.
자, 이동.
별 쪽에 비었어요.
열매님 오세요. 그쪽 아니죠? 반대로 가셔.
어디로 가셔, 럴맨이? 그쪽 아니에요.
제가 기둥 찍어드렸죠. 기둥 보시면 돼요. 다시 원래 자리 복귀. 아, 힘들다.
도발했습니다.
제가 밟아요.
바닥 밟아주시고. 열매님 밀릴 것까지 안 들어가셔도 돼요. 밀릴 거 탱이 밟을 거예요. 굉장히 열, 의욕적이신데.
아, 왜 나. 아.
좋아, 먼지님을 깔 찬스야.
아,
이때 잡아야 돼. 바닥 밟으시고.
양푼이 제가 밟을게요.
탱 중인 탱은 가급, 가급적 밟지 마시고요. 그 오프탱이 밟아주세요. 오프탱이.
도발했어요.
자,
음. 제가 밟고 갈게요.
밟아줘요.
저기 별 쪽으로 가시면 될 거예요.
별 쪽 텅 비었어요.
별 쪽으로 오세요. 다시 뭉치세요. 자, 뭉쳐요. 뭉쳐요. 바로 연막.
럴매님, 이소님 빠져요.
어그나님 빠져요.
빠지시고 본인 자해제 하시고 들어오시면 돼요. 다시
손님,
손님, 손님
빠지시고.
얼레매님.
빠져요.
형은 올라가요. 자리자리로.
자, 다시 다시로 하고 재활 준비 올리시고.
아, 실수했다. 죄송합니다.
요님 옆으로 조금.
자, 본인 자리 원래대로 가세요. 재활 그만 연타하시고. <laughs>
재활 그만 좀.
바닥 밟으세요. 럴매님 옆에서.
제가 밟을게요.
오케이. 거의 끝나가요. 조금만 집중.
아이고, 널맨이.
럴매님 자일하시고, 지금 피가 안 차요. 그러니까 럴매님 보막 좀 많이 감아 놓으세요.
격파 피해요. 아이, 럴매 오늘 바쁘다. 막 움직이고.
Five,
가요, 밟아줘요.
제가 밟아봐요.
럴매야, 가 들어가.
two, one.
럴매님 자일부터.
세 번째 왔어요.
열두 시 쪽으로 오면 되겠네요. 밟고 이동이에요. 밟을 준비하세요. 양꾼님 벌써 오지 마시고 밟으셔야죠.
이거 제가 밟을 거예요. 제가 밟을 거예요.
Two, one.
열두 시 쪽으로 오세요. 어디 계시? 아.
아, 여기 있- 비어요.
자, 원래 자리 가시고.
원래 자리로 가요.
공심 올려야죠.
공심 아까 시작할 때 올렸잖아요.
당신은 시간
아, 그렇구나.
시작공, 시작공.
와, 진짜.
페퍼님 좀 위험해요. 생존기 좀 큰 걸로 팍팍 돌려주세요.
Five, four,
제가 밟아요.
가요.
two, one.
고막 감사.
와, 망했다.
으로 거의 끝났고, 조금만 집중.
이거 잡았네요.
아! 본지님 징표칙은 저보다 딜을 못하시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아유. 근데 나보다 못한 흑연은 어떡해.